밤새 뒤척뒤척 숙면하시기 어려우신가요? 꿀잠 혁명! 매트만 바꿔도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한일의료기 그래핀 카본 온열 숙면 매트. 일반 카본 매트가 아닙니다. 노벨상 받은 꿈의 신소재 그래핀을 쫙 보세요. 육각형 벌집 구조, 미세전류가 통하는 그래핀의 신비, 무작위 발열체를 겹겹이 감싼 카본 열선을 촘촘하게, 놀라운 열효율성, 절전 효과, 이엠에프 적합 인증, 전자파 걱정 다운, 몸에 좋은 원적외선까지 팡팡팡. 이제는 그래핀, 그래핀 매트.
아유, 음? 뜨끈뜨끈. 이게 그 유명한 한일 그래핀 카본 온열 매트. 노벨상까지 받은 그래핀 소재를 쫙 깔았잖아요.
잠 잘 오죠? 원적외선은 팡팡 나오죠? 전기료는 적게 나오죠? <laughs>
<laughs> 건강하게 꿀잠 자고 아침에 개운하니 얼마나 좋아요.
추운 겨울 뜨끈뜨끈 지지고 싶지만 전기료 걱정 이백 와트, 삼백 와트 NO! 단 백십 와트. 전기료 부담 다운.
실컷 해도 전기료가 얼마 안 나오네.
깜빡 안 끄고 외출? 걱정 마세요. 과열 시 자동 오픈은 물론 열다섯 시간 자동 타이머 기능, 깜빡 잊고 외출해도 안심. 육중 안전장치, 여기에 구 단계 온도 조절까지 오케이. 미끄럼 방지로 바닥에 착 안전하게, 이십 온스 고압축으로 도톰 푹신, 배김없이 편안하게, 착착 접어 보관도 편리, 간편하게 물세탁 오케이.
수입산 절대 아니에요.
백 퍼센트 국내산 매트명가 한일 의료기의 특허 기술력.
한일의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최상의 품질을 보장합니다.
믿을 수 있는 한일의료기 그래핀 카본 온열 숙면 매트. 숙면하시기 어려우신가요? 꿀잠 속으로. 전자파 걱정되는 분도 마음 편안하게.
숙면의 기능성까지. 게다가 오늘 초특가 찬스네요.
카본 매트도 이젠 브랜드를 꼭 확인하세요. 믿을 수 있는 한일의료기의 정품 그래핀 카본 온열 숙면 매트. 특별 행사가 십이만 구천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 여기에 삼만 원만 더하시면 두 명도 넉넉한 더블 사이즈로 업그레이드.
나이 들수록 잠 잘 자는 게 최고의 보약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일 그래핀 카본 매트로 바꿨습니다.
더구나 이 비싼 그래핀 카본 매트를 이 가격에?
이럴 때 안 사면 언제 사요?
밤새 뒤척뒤척 잠을 잘 못 주무시나요?
그럼 바꿔야죠.
바꾸자고요.
매트만 바꿔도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집니다.
노벨상 수상, 꿈의 신소재 그래핀 원단 전격 채택. 내부엔 특수 카본 열선을 촘촘하게 쫙! 높은 열 전도율로 순식간에 뜨끈뜨끈! 몸에 좋은 원적외선이 팡팡팡! 숙면하시기 어려우신가요? 꿀잠 속으로! 전자파 걱정되는 분도 마음 편안하게! 밤새 뒤척이는 부모님께도 꿀잠을 선물하세요.
고맙다, 며느라. 덕분에 꿀잠 잔다.
잠을 푹 자니 너무 좋아요. 바꾸길 정말 잘했어요.
건강한 꿀잠을 약속드립니다.
아이고, 잠이 너무 맛있다. 푹 잘 자니까 몸이 아주 개운해.
거봐, 매트 바꾸길 잘했지?
그럼.
수입산 NO! 백 퍼센트 국내산 한일의료기 그래핀 카본 온열 숙면 매트. 항균 테스트 완료. 원적외선 테스트 완료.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전국 백칠십칠 개 판매점으로 확실한 에이에스까지.
잠깐! 카본 매트 좋다고 모방한 매트가 많다잖아요.
그럼 잘 보고 사셔야죠. 한일은 믿을 수 있답니다.
그럼.
의료기 회사 한일의 이름을 걸고 가격 거품을 쫙 뺀 고품격 프리미엄 카본 매트. 한일의료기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한일의료기 그래핀 카본 온열 숙면 매트. 꿀잠 혁명, 가격 혁명. 모두가 어려운 경제 극복을 위해 오늘 중간 거품 싹 날린 초특가에 드립니다. 건강 외길 한일의료기 제품인데도 전기 매트, 온수 매트, 탄수 매트를 넘어 제사 세대 그래핀 카본 매트인데도 싱글이 확 커진 슈퍼 싱글 크기인데도 삼십이만 구천 원, 이십이만 구천 원 아닙니다. 특별 행사가 십이만 구천 원, 한 달 사만 삼천 원. 여기에 삼만 원만 더하시면 성인 두 명도 넉넉한 더블 사이즈로 십오만 구천 원, 한 달 오만 삼천 원 기저가 찬스.
이렇게 좋은 기회 언제 또 만나겠어요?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전화
믿을 수 있는 한일 의료계 정품 그래핀 카본 온열 숙면 매트 기저가 찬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